늦은 오후 노을빛이 서서히 내려앉으며 마을 골목길을 따뜻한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있었다. 작은 부엌 안에서는 한솔이 저녁 준비로 분주했다. 도마 위에서 경쾌하게 춤추는 칼소리와 보글보글 끓는 된장찌개 소리가 어우러져 정겨운 풍경을 만들어냈다. 한솔은 이따금씩 창밖을 내다보며 익숙한 실루엣을 기다렸다. 매일 퇴근 시간이면 어김없이 집으로 돌아오는 남편 민준이었다. 오늘따라 민준은 평소보다 늦었다. 한솔은 불안한 마음을 애써 숨기며 아마도 아이 선물을 사러 들렀겠지 라고 스스로를 위로했다. 아들 민서는 구석에서 아빠가 직접 만들어준 나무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었다. 그때 탁자 위에 놓인 전화벨 소리가 고요한 공기를 깨뜨렸다. 한솔이 전화를 받자 수화기 너머로 다급한 간호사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혹시 민준 씨 부인 되시나요? 남편분께서 교통사고를 당하셔서 지금 응급실에 계십니다. 빨리 병원으로 오세요. 마치 청천벽력 같은 소식에 한솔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손발이 떨리고 머릿속이 하얘졌다. 이웃집에 민서를 맡기고 황급히 택시를 잡아 병원으로 향했다. 차 안에서 한솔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다. 가벼운 사고일 거야. 괜찮을 거야. 그녀는 간절히 바랐다. 하지만 응급실에 도착한 한솔은 참혹한 현실과 마주해야 했다. 민준은 침대 위에 하얀 천으로 덮여 미동도 없었다. 의사는 고개를 저으며 안타까운 목소리로 말했다. 최선을 다했지만 유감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한솔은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다. 차갑게 식어버린 민준의 손을 잡고 절망 속에 그의 이름을 불렀다. 이제 그에게 하고 싶었던 말들은 영원히 전할 수 없게 되었다. 민준의 장례식은 침통한 분위기 속에서 치러졌다. 한솔은 관 옆에 멍하니 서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리는 어린 아들을 끌어안았다. 주변에는 조문객들이 가득했고 모두 안타까운 눈빛으로 한솔을 바라보았다. 시아버지인 복만 씨는 구석에 앉아 깊게 패인 눈가에 눈물을 글썽였다. 장례식 후 한솔은 암울한 나날을 보냈다. 밤이 되고 집안이 조용해지면 슬픔이 더욱 밀려왔다. 그날 민준이 집을 나서지 않았더라면, 내가 그를 붙잡았더라면 그녀는 끊임없이 자책했다. 민준은 가정의 기둥이었고 행복과 안정을 가져다 주는 존재였다. 이제 한솔은 막막한 미래와 마주해야 했다. 경제적인 어려움과 어린 아들을 돌보는 일까지 그녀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하지만 장례식 며칠 후 한솔은 예상치 못한 일을 겪게 되었다. 평소 과묵하고 엄격했던 시아버지 복만 씨가 뜻밖의 제안을 한 것이다. 그 제안은 한솔과 가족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운명적인 것이었다. 장례식 후 집안은 냉랭하고 텅 비어 있었다. 민준의 웃음소리도 사라지고 공기마저 멈춰버린 듯했다.
한솔은 매일 억지로 몸을 일으켜 아들을 돌보고 집안일을 했지만 가슴속의 상처는 좀처럼 아물지 않았다. 어느 날 저녁 한솔이 아들을 재우고 있는데 복만 씨가 거실로 들어왔다. 그의 눈빛은 평소보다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고 어딘가 모르게 달라 보였다. 한솔아, 잠깐 나와보렴. 할 얘기가 있다. 복만 씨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지만 무언가 말하기 어려운 듯 망설였다. 한솔은 서둘러 아들을 침대에 눕히고 거실로 나갔다. 복만 씨는 이미 탁자에 앉아 있었고 그의 앞에는 차갑게 식은 찻잔이 놓여 있었다. 한솔은 조심스럽게 맞은편에 앉아 주름진 그의 얼굴에서 무언가를 읽어내려 애썼지만 그의 눈빛은 도통 알 수 없었다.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냐? 복만 씨가 먼저 입을 열었다. 그의 시선은 한솔에게 고정되어 있었다. 한솔은 고개를 숙인 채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저 아직 아무 생각도 못했어요. 그저 아이 걱정뿐이에요. 복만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천천히 찻잔을 들었다. 한참 동안 침묵이 흐른 후 그는 말했다. 네가 여기 남아 우리 집 며느리로 계속 살았으면 한다. 하지만 그냥 며느리로서가 아니다. 한솔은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아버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복만 씨는 찻잔을 내려놓으며 진지한 목소리로 말했다. 네가 나를 도와 한 가지 일을 해줬으면 한다. 이건 나뿐만 아니라 민서를 위해서이기도 하다. 아이의 미래가 이 결정에 달려있다. 한솔은 당황스러움과 두려움을 느꼈다. 하지만 무슨 일인데요, 아버님? 저는 이해가 안 돼요. 복만 씨는 대답 대신 자리에서 일어나 창가로 걸어갔다. 달빛이 어둠 속 방 안으로 스며들었다. 그는 잠시 창밖을 바라보다가 한숨을 쉬며 돌아섰다. 일단 나를 믿어라. 자세한 건 아직 알 필요 없다. 그저 내 말대로 하겠다고 약속만 해다오. 침묵이 흘렀다. 한솔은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다. 마음속에는 의구심이 피어올랐지만 복만 씨의 단호한 눈빛을 보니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것을 직감했다. 아버님은 저희 모자에게 해가 될 일은 안 하시겠죠? 한솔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약속한다. 복만 씨가 단호하게 대답했다. 하지만 이 일은 절대 비밀로 해야 한다. 누구에게도 알려서는 안 된다. 한솔은 오랫동안 생각했다. 왜 시아버지가 이런 이상한 제안을 하는지 알 수 없었지만 결국 그의 말을 믿고 아들을 위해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이후 한솔은 일상생활에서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다. 복만 씨는 저녁마다 외출을 했고 어떨 때는 늦은 밤까지 돌아오지 않았다. 아무도 그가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했다. 집에 돌아올 때면 그는 종이봉투나 나무 상자를 들고 왔고 그것들을 자물쇠로 잠긴 방에 고이 보관했다. 한솔은 몇 번이나 호기심에 그 방에 대해 물어보고 싶었지만 복만 씨의 당부를 떠올리며 꾹 참았다. 그저 시키는 대로 하고 비밀을 지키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다. 어느 날 복만 씨는 한솔에게 두꺼운 서류 뭉치를 건네주며 중요한 정보들을 읽고 기억하라고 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을 하나도 빠짐없이 기억해둬라. 그는 낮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중에 네가 다 이해하게 될 것이다. 서류에는 온갖 숫자와 주소, 낯선 사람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한솔은 머리가 어지러웠지만 복만 씨의 말대로 따랐다. 어느 오후 한솔이 마당에서 빨래를 널고 있는데 낯선 남자가 집 안으로 들어왔다. 50대쯤으로 보이는 그는 차가운 인상에 날카로운 눈빛을 하고 있었다. 한솔은 흠칫 놀랐지만 남자는 아무 말 없이 거실로 향했다. 한솔은 문 뒤에 숨어 복만 씨와 그 남자의 대화를 엿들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알쏭달쏭했고 한솔의 불안감을 더욱 키웠다. 걱정 말게. 모든 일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네. 복만 씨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러길 바라네. 이 일이 간단한 게 아니라는 걸 자네도 알잖나? 한솔은 심장이 쿵쾅거리는 것을 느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 수 없었지만 복만 씨가 평범하지 않은 일에 휘말리고 있다는 것은 분명했다. 한솔의 삶은 더욱 불안해졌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워졌고 수군거림이 들려왔다. 한솔네 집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다는 소문이 돌았고 심지어 민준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악의적인 말까지 나돌았다. 한솔은 엄청난 압박감을 느꼈지만 복만 씨의 제안에 대해서는 함구했다. 시아버지의 말을 어기면 더 큰 화를 입을 것이라는 두려움 때문이었다. 어느 깊은 밤 집안이 고요해지자 한솔은 민준의 사진 앞에 앉아 눈물을 흘렸다. 여보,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건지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민서를 위해서라면 당신이 저희 모자를 지켜주세요. 한솔은 자신이 마주하게 될 시련이 얼마나 가혹할지 상상도 하지 못했다. 비가 쏟아지던 어느 저녁, 한솔이 부엌을 정리하고 있는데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 이 시간에 찾아오는 사람은 드물었기에 한솔은 의아했다. 문을 열자 검은 모자를 쓴 키 크고 마른 남자가 비를 맞으며 서 있었다. 음침한 분위기의 남자를 보자 한솔은 등골이 오싹해졌다. 복만 씨 계십니까? 남자의 목소리는 낮고 무거웠다. 네, 아버님은 거실에 계세요? 한솔은 남자를 안으로 안내하며 불안한 예감에 휩싸였다. 복만 씨는 거실에서 나오다가 남자를 보고는 흠칫 놀랐다. 이 시간에 어쩐 일인가? 그는 낮은 목소리로 물었지만 긴장감을 감추지는 못했다. 두 사람은 안쪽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한솔은 문 밖에서 그들의 대화를 엿들었지만 몇 마디밖에 들리지 않았다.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습니다. 빨리 결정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모든 게 물거품이 될 겁니다. 그들의 말은 한솔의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켰다. 복만 씨가 심각한 일에 연루되어 있다는 것이 확실했지만 그는 한솔에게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았다. 어느 날 한솔은 집을 청소하다가 복만 씨가 항상 드나들던 복도 끝방이 늘 잠겨 있다는 것을 알아챘다.
호기심에 문고리를 돌려봤지만 당연히 열리지 않았다. 복만 씨가 그 방에서 나올 때마다 종이 봉투나 무거운 나무 상자를 들고 나오던 모습이 떠올랐다. 대체 그 방 안에는 무엇이 있기에 이렇게 비밀스럽게 하는 걸까? 그날 밤 복만 씨가 외출하자 한솔은 그 방의 열쇠를 찾기로 결심했다. 한참을 뒤진 끝에 장롱 위 나무 상자 안에서 열쇠를 발견했다. 두근거리는 심장으로 한솔은 방문을 열었다. 방 안에는 서류와 문서 그리고 커다란 금고가 있었다. 탁자 위에는 여러 장소와 낯선 사람들의 사진이 놓여 있었다. 한솔은 서류 뭉치 하나를 집어들었지만 미처 내용을 확인하기도 전에 마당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복만 씨가 돌아온 것이다. 한솔은 황급히 문을 잠그고 열쇠를 제자리에 둔 후 자신의 방으로 돌아갔다. 심장은 여전히 쿵쾅거렸다. 그 방 안에는 복만 씨가 숨기고 있는 비밀이 있다는 것을 확신했다. 다음날 저녁 식사 후 한솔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복만 씨에게 직접 물었다. 아버님, 복도 끝방에 뭐가 있길래 그렇게 비밀스럽게 하시는 거예요? 복만 씨는 한솔을 뚫어지게 쳐다보았다. 그의 눈빛에는 순간 놀라움이 스쳤지만 이내 차가운 표정으로 돌아왔다. 넌 알 필요 없다. 그저 내 말대로 그 방에 절대 들어가지 마라. 하지만 모든 게 이상해요. 아버님은 저에게 뭔가 숨기고 계시죠? 민준 씨 죽음과 관련된 일인가요? 한솔은 울먹이며 말했다. 복만 씨는 한숨을 쉬며 한솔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민준이는 갔지만 그 아이가 남긴 것들은 간단하지 않다. 내가 이러는 건 다 너희 모자를 지키기 위해서다. 더 이상 묻지 마라. 복만 씨의 말은 한솔을 더욱 혼란스럽게 했지만 그가 뭔가 큰 책임을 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마을에는 소문이 더 퍼져나갔다. 복만 씨가 밤마다 외출하고 낯선 사람들을 만난다는 이야기, 심지어 한솔 내 가족이 불법적인 일에 연루되었다는 악의적인 소문까지 돌았다. 저 집 복만 씨 요즘 밤마다 몰래 밖에 나간다더라. 빚쟁이 피하듯이 말이야. 며느리도 뭔가 알면서도 말 못하는 것 같던데. 얼굴만 봐도 무슨 일 있는 게 뻔해. 한솔은 견디기 힘들 정도의 압박감을 느꼈다. 장을 보러 나갈 때마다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을 받아야 했다. 하지만 그녀는 복만 씨와의 약속을 저버릴 수 없었다. 어느 날 아침 한솔이 대문을 열자 문 앞에 놓인 봉투 하나를 발견했다. 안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쓰인 협박 편지가 들어있었다. 당신네 가족은 숨기지 말아야 할 것을 숨기고 있다. 조심해라. 모든 일이 순조롭게 끝나지는 않을 것이다. 한솔은 편지를 읽으며 손이 떨렸다. 그녀는 편지를 들고 집으로 들어가 복만 씨에게 보여주었다. 그는 편지를 훑어본 후 갈기갈기 찢어버렸다. 그의 표정은 여전히 차가웠다. 쓸데없는 놈들 신경 쓰지 마라. 그는 짧게 말했다. 하지만 협박 편지는 한솔의 마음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다. 위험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어느 날 밤 한솔은 잠을 자다가 마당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에 깜짝 놀라 깨어났다. 창밖을 내다보니 검은 그림자가 복도 끝방 근처를 서성이고 있었다. 그녀는 급히 복만 씨를 깨워 함께 마당으로 나갔지만 그림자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복만 씨는 주변을 살피며 경계하는 표정을 지었다. 놈들이 다가오고 있다. 그는 중얼거렸다. 한솔은 자신과 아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진실을 알고 싶었지만 알면 알수록 모든 것이 생각보다 복잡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마당에 나타난 검은 그림자 사건 이후 한솔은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그녀는 복만 씨가 저녁마다 외출할 때마다 몰래 뒤를 쫓기 시작했다. 어느 날 한솔은 복만 씨를 미행하기로 결심했다. 어둑한 가로등 불빛 아래 복만 씨는 외진 곳에 위치한 작은 집으로 들어갔다. 한솔은 나무 뒤에 숨어 복만 씨가 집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지켜보았다. 살짝 열린 문틈 사이로 복만 씨가 얼굴에 흉터가 가득한 중년 남성과 이야기하는 모습이 보였다. 복만 씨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분명하게 들렸다. 이 일은 절대 발설해서는 안 된다. 만약 새어나가면 민준이가 이뤄놓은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간다. 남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복만 씨에게 서류 뭉치를 건넸다. 한솔은 더 이상 대화 내용을 들을 수 없었지만 그 짧은 순간의 대화만으로도 그녀는 더욱 혼란에 빠졌다. 대체 민준 씨가 무슨 일을 했길래 아버님이 이렇게까지 고생하시는 걸까? 한솔은 속으로 생각했다. 다음 날 밤 복만 씨가 다시 외출하자 한솔은 잠긴 방을 뒤지기로 결심했다. 한참을 찾아 헤맨 끝에 서랍장 안에서 오래된 나무 상자를 발견했다. 상자 안에는 민준과 낯선 사람들이 함께 찍은 사진들이 들어있었다. 그 외에도 만복 프로젝트 기밀문서라는 제목의 서류 뭉치가 있었다. 한솔은 서류를 열어보았다. 도시 외곽의 대규모 부동산 개발 사업에 대한 내용이었고 민준이 사망하기 전 투자했던 프로젝트였다. 서류에는 채무 내역과 관련자 명단, 그리고 프로젝트를 가로채려는 자들의 협박 내용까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었다. 이 프로젝트가 민준 씨 죽음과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 한솔은 서류를 읽으며 불안감에 떨었다. 복만 씨가 돌아오자 한솔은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다. 그녀는 서류를 탁자 위에 올려놓고 복만 씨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아버님, 이게 다 뭐예요? 왜 민준 씨가 이런 일에 휘말린 거죠? 그리고 왜 저에게 숨기신 거예요? 복만 씨는 서류를 보며 잠시 긴장한 표정을 지었다. 한참 동안 침묵하던 그는 한숨을 쉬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민준이가 죽기 전 가족을 위해 큰 돈을 벌겠다며 이 프로젝트에 투자했다. 하지만 불행히도 악당들에게 표적이 되었지. 그들은 재산을 빼앗기 위해 협박과 해코지도 서슴지 않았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슬픈 눈으로 한솔을 바라보았다. 민준이의 사고는 단순한 사고가 아닐 수도 있다. 누군가 함정을 판 것일 수도 있어.
내가 이 모든 것을 비밀로 한 건 너희 모자를 지키기 위해서였다. 만약 이 사실이 알려지면 우리 가족 모두 위험해진다. 복만 씨의 말에 한솔은 충격을 받았지만 진실은 아직 다 드러나지 않았다는 것을 직감했다. 어느 날 저녁 한솔이 집을 정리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 낯선 남자가 차가운 얼굴로 서 있었다. 한솔 씨, 모든 것을 영원히 숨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남자는 의미심장한 말투로 말했다. 한솔은 침착하려 애쓰며 물었다. 당신은 누구죠? 저에게 무슨 용건이시죠? 남자는 음흉하게 웃으며 말했다. 우리에게 속한 것을 되찾으러 왔을 뿐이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 당신도 잘 알겠지? 남자는 떠나기 전 작은 쪽지를 남겼다. 재산과 목숨 중 하나를 선택해라. 그날 밤 이후 한솔은 극도의 불안감에 휩싸였다. 아들을 보호하는 동시에 위험한 자들과 맞서 싸워야 하는 상황에 놓인 것이다. 사고 당일 아침 민준이 집을 나서기 전 한 말이 떠올랐다. 날 믿어. 내가 하는 모든 것은 가족을 위해서야. 그의 말은 한솔에게 용기를 주었다. 그녀는 물러설 수 없었다. 두려움에 굴복할 수 없었다. 일주일 후 복만 씨는 관련자들과 만나 모든 것을 해결하기로 했다. 그는 한솔에게도 함께 가자고 했다. 이제 한솔도 가족의 재산을 지키기 위한 계획에 참여하게 된 것이다. 외곽의 작은 집에서 만남이 이루어졌다. 어두컴컴한 방 안에서 복만 씨, 한솔, 그리고 낯선 남자 3명이 탁자에 둘러앉았다. 오늘 여기서 모든 것을 밝히겠소. 더 이상 우리 가족을 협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소. 복만 씨가 단호하게 말했다. 대화는 팽팽하게 진행되었다. 상대는 프로젝트의 이익을 나눠줄 것을 요구했고, 그렇지 않으면 가족의 비밀을 모두 폭로하겠다고 협박했다. 한솔은 위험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지만 복만 씨의 눈빛에서 단호한 결의를 보았다. 그는 협박에 굴복하지 않고 민준이 남긴 증거와 정보를 이용해 주도권을 잡으려 했다. 협상이 진행되는 도중 뜻밖의 사실이 드러났다. 재산을 노리고 음모를 꾸민 인물은 다름 아닌 복만 씨의 친동생 용준이었던 것이다. 한솔은 용준의 이름이 거론되자 경악했다. 어떻게 어떻게 용준 아저씨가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말했다. 복만 씨는 고개를 떨구며 씁쓸하게 말했다. 탐욕 때문이다. 내가 알던 동생은 이미 사라졌다. 그놈은 민준이의 죽음을 이용해 재산을 가로채려 했지만 내가 그렇게 두지 않을 것이다. 적의 정체와 그들의 목적을 알게 된 복만 씨와 한솔은 반격을 계획하기 시작했다. 민준의 친구이자 믿을 만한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모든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했다. 한솔은 고통스럽더라도 진실을 밝혀야만 가족을 협박하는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시간이 흘러도 한솔의 마음속 의문은 풀리지 않았다.
복만 씨와의 약속을 지키고 있었지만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일들은 그녀를 불안하게 만들었다. 복만 씨의 행동은 점점 더 미심쩍어졌다. 한밤중에 걸려오는 전화, 늦은 밤의 은밀한 만남까지 한솔은 모든 것을 예의주시했다. 뭔가 잘못되었다는 예감이 들었다. 어느 날 저녁, 한솔은 거실에 앉아 있다가 우연히 복만 씨가 장롱 속에 숨겨둔 상자 밑에서 오래된 편지 한 통을 발견했다. 편지를 펼쳐보니 그녀가 전혀 알지 못했던 사실들이 적혀 있었다. 민준의 거액의 빚, 수상한 금융기관에서의 대출, 그리고 민준이 참여했던 위험한 투자 사업에 대한 내용이었다. 한솔은 놀라움과 두려움에 휩싸였다. 가족에게 닥친 불행이 단순한 사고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심지어 그녀는 오래된 S 하나를 발견했는데 그 안에는 알 수 없는 숫자와 이름들이 적혀 있었다. 하지만 한솔이 가장 확실하게 느낀 것은 민준이 어떤 집단과 깊이 연루되어 있으며 그들이 어둠의 금융 거래와 관련되어 있다는 사실이었다. 한솔이 혼란스러운 생각에 잠겨 있을 때 또 다른 사건이 발생했다. 점잖은 옷차림에 심각한 표정을 한 낯선 남자가 복만 씨를 찾아왔다. 한솔은 그들의 대화를 전부 듣지는 못했지만 몇 마디만으로도 심장이 얼어붙는 것 같았다. 남자는 복만 씨에게 가족이 처한 위험에 대해 경고하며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협박했다. 한솔은 모든 것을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재산과 가산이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등장하는 것을 듣고 상황이 예사롭지 않음을 직감했다. 다음 날 한솔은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했다. 더 이상 어둠 속에서 살아갈 수 없었다. 그녀는 복만 씨와 마주 앉아 모든 것을 설명해달라고 요구했다. 어느 오후 한솔은 복만 씨와 마주 앉았다. 그녀의 눈빛은 단호했고 복만 씨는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한솔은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다. 아버님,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어요? 우리 가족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민준 씨, 그 서류들, 비밀스러운 전화들 모든 것이 제가 이해할 수 없는 무언가와 연결되어 있어요. 진실을 말씀해 주세요. 복만 씨는 한솔을 빤히 바라보며 침묵했다. 한참 후 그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끄덕였다. 마치 이 순간을 예상하고 있었다는 듯이. 사실 넌 민준이가 죽기 전에 무슨 일을 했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지. 그는 힘겹게 입을 열었다. 민준이는 한 프로젝트에 투자했다. 위험하지만 큰 돈을 벌 수 있는 프로젝트였지. 하지만 그 사업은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악당들의 관심까지 끌었단다. 복만 씨는 이야기를 이어갔다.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집단이 민준의 프로젝트를 가로채려 했다는 것, 그리고 민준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모든 것이 중단되었다는 것까지. 민준이 남긴 재산은 가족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어둠의 세력이 노리는 먹잇감이 되어버렸다. 우리 가족 중에도 이 일에 가담한 사람들이 있다. 나를 제외하고 말이다. 그들은 악당들과 손을 잡고 재산을 차지하려 했다. 바로 그들이 우리 가족을 이 지옥으로 몰아넣은 장본인이다. 복만 씨는 한숨을 쉬며 야윈 손을 바라보았다.
한솔은 복만 씨의 말에 충격을 받았다. 민준의 죽음이 이렇게 복잡한 사건에 얽혀 있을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다. 게다가 가족 중 누군가가 배후에 있다니 믿고 싶지 않았지만 현실은 너무나도 분명했다. 복만 씨는 한솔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제 우리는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 민준이가 저지른 일은 쉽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 하지만 난 너희 모자를 지키기 위해 무슨 일이든 할 것이다. 우리는 빼앗긴 것을 되찾기 위해 싸워야 한다. 복만 씨의 말은 진실이 드러났음을 알리는 신호탄과 같았다. 한솔은 충격에 휩싸였지만 이 싸움은 이제 시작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민준의 희생을 헛되이 할 수 없었다. 그녀는 재산뿐만 아니라 가족의 명예와 아들의 미래를 위해 일어서야 했다. 한솔은 낯선 남자 앞에 멈춰섰다. 그의 존재에서 위험을 감지했지만 물러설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모든 것을 해결하려면 진실과 마주해야 했다. 아무리 끔찍한 진실이라 해도. 누굴 찾는 겁니까? 남자가 차갑게 물었다. 그냥 좀 알아보려고요. 한솔은 애써 침착하게 대답했다. 하지만 속으로는 불안감에 휩싸였다. 모든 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고 그녀의 모든 행동이 생사를 결정지을 수 있었다. 남자는 한솔을 빤히 바라보며 무언가 생각하는 듯했다. 잠시 후 그는 한솔에게 다가와 주머니에서 카드 한 장을 꺼내 건넸다. 당신은 이길 수 없는 게임에 뛰어든 겁니다. 한솔은 이런 상황이 처음이 아니었다. 마치 규칙도 모르는 체스 게임에 끌려들어온 것 같았다. 민준은 어둠의 금융거래에 휘말렸고 이제 그 대가를 한솔이 치러야 했다. 민준의 죽음이 단순 사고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 사람이 이것 때문에 죽은 건가요? 한솔은 더 이상 참지 않고 물었다. 진실을 마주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끝나지 않을 것임을 알았기 때문이다. 남자는 즉시 대답하지 않고 차가운 눈빛으로 한솔을 바라보았다. 마치 진실을 말해야 할지 고민하는 듯했다. 마침내 그가 입을 열었다. 민준은 단순한 투자 실패의 희생양이 아닙니다. 그는 목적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무리와 엮였습니다. 한솔은 머리가 어지러웠다. 민준의 죽음 뒤에 숨겨진 비밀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었다. 그녀는 감정을 추스르며 물었다. 그 무리가 누구죠? 남자는 어깨를 으쓱하며 대답했다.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측 불가능한 자들입니다. 어둠 속에서 사업을 벌이며 막강한 세력과 연주를 가지고 있죠. 민준은 그들을 너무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위협이 되었죠. 그들은 자신들의 비밀이 드러나는 것을 원치 않았고 민준이 무언가를 폭로하기 전에 손을 썼습니다. 한솔은 더 이상 들을 수 없었다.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 대한 모든 것이 의심스러워졌다. 하지만 의문은 끊이지 않았다. 왜 민준이 그들에게 엮였는지, 왜 가족들은 이 어둠의 거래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는지. 그럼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죠? 한솔은 절망적인 목소리로 물었다. 돌이킬 수 없어요? 전 모든 것을 밝혀야 해요.
남자는 한솔을 빤히 바라보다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혼자서는 그들을 상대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결심했다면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진실을 밝혀줄 증거를 가지고 있는 최 회장을 찾으십시오. 그만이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한솔은 등골이 오싹해졌다. 최 회장 민준의 오랜 친구였지만 한솔은 그에 대해 잘 알지 못했다. 과연 그가 진실을 알고 있을까? 그리고 그녀를 도와줄까? 망설일 시간이 없었다. 한솔은 그곳을 떠나려고 돌아섰다. 하지만 그녀가 뒤돌아보니 남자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마치 유령처럼 나타났다가 사라진 것이다. 한솔은 자신이 위험한 게임에 휘말렸다는 것을 깨달았다. 상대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채. 한솔은 계속해서 진실을 찾아 나섰다. 이번에는 최 회장이라는 새로운 단서가 있었다. 며칠 동안 조사한 끝에 한솔은 최 회장이 숨어 지내는 곳을 알아냈다. 도시 외곽의 작은 집이었다. 아무도 그가 그곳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할 만한 장소였다. 한솔은 두려움과 결의를 안고 그 집으로 향했다. 최 회장은 세월의 흔적이 깊게 패인 얼굴로 한솔을 맞이했다. 민준이 때문에 왔나? 그는 놀라운 기색 없이 물었다. 한솔은 고개를 끄덕였다. 진실을 알고 싶어요? 모든 게 너무 복잡해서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어요. 최 회장은 한솔에게 자리에 앉으라고 권했다. 민준이는 똑똑했지만 자신의 능력을 과신했지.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덫에 걸리고 말았어. 최 회장은 민준이 참여했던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했다. 욕망과 위험으로 가득 찬 사업이었다. 민준과 최 회장은 탐욕스러운 자들의 덫에 걸린 첫 번째 희생자였다. 그들은 돈뿐만 아니라 권력까지 탐했다. 민준이가 그들의 정체를 의심하기 시작하자 그들은 민준이를 제거했지. 그게 민준이가 죽은 이유다. 최 회장은 감정 없는 목소리로 말했다. 한솔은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그동안 진실이라고 믿었던 것들이 모두 거짓과 음모로 얼룩져 있었다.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지만 이제는 모든 것과 마주해야 할 때라는 것을 알았다. 한솔이 돌아가려고 일어서자 최 회장이 그녀를 불러 세웠다. 한솔 씨, 이 진실과 함께 살아가야 할 거야. 하지만 민준이의 복수를 원한다면 쉬운 싸움은 아닐 거라는 걸 명심하게. 그들은 결코 자비를 베풀지 않을 테니. 한솔은 무거운 마음으로 그곳을 나섰다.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민준의 죽음은 헛되지 않을 것이며 그녀는 정의를 위해 모든 것을 걸 것이다. 한솔은 무거운 발걸음을 옮겼다. 진실은 밝혀졌지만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모든 비밀이 드러나고 책임자들이 대가를 치를 때까지 그녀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민준 씨, 당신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거예요. 이야기는 단순한 복수극으로 끝나지 않는다. 정의와 진실, 그리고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자유를 위한 여정이 이제 시작될 뿐이다.